이 부산 출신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 이제 부목사님 오셨는데 우리 부목사님이 8명이 있었습니다. 그 8명 있는 가운데서 제일 연장자, 나이가 많으신 목사님께서 수석 목사님을 하시고 또 이렇게 나이 순에 따라서 서로 이렇게 존대하고 그러던 분위기였는데 이 목사님께서 딱 오셨는데 갑자기 흐트러졌어요. 이 목사님은 위로 10년 맘먹고 아래로 10년 맘먹는 분이에요. <laughs> 저는 그 목사님보다 나이가 젊었으니까 뭐 별로 이렇게 불편한 게 없었는데 나이가 좀 더 많은 목사님들은 불쾌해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안 계시면 서로 얘기하죠. 저 사람 왜 이렇게 반말하지? 왜 이렇게 막대하지? 뭐 이렇게 느끼셨나 봐요. 그러다가 우리가 다 같이 밥 먹는 시간이 있었는데 다들 다 뒤집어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밥 먹는 자리에 조금 늦게 오셨어요. 늦게 오셔서 앉아가지고 투덜투덜 뭔가 얘기를 하시는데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지금 막 그 병원에 그 진료를 받고 왔다는 겁니다. 근데 너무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그게 뭐 도대체 뭐가 기분 나쁘냐 물어봤더니 그 의사가 나이가 몇 살이나 됐다고 자기한테 반말을 하냐는 거예요. <laughs> 자기가 쓰는 사투리는 친근해서, 친해서 하는 애교 있는 말이고, 네. 네, 남이 이렇게 반말조로 하는 얘기는 기분 나빠서 못 듣는 말이에요. 사람들은요, 심지어 목회자 우리 자신도 우리가 허물이 많은 거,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거 잘 몰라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입니다. 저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자, 이제 뒤집어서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 때문에 화가 난 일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화나게 한 그 사람은요, 나를 화나게 한 줄도 몰라요. 네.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조차도 모르더라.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다 뭐라고요? 미다리. 네. 우리는 다 미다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들을 낱낱이 알게 해주십시오. 혹시 간구하지 못하는 우리의 죄와 허물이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용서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용서의 문제는 아주 우리 주님께서 단방에 끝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잘못과 허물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누군가가 나한테 잘못하면 저는 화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뭔가 잘못하면 여러분들도 화나게 돼 있죠? 그렇죠? 네. 저도 목회자로서 우리 성도님들 만날 때 종종 그런 어려움들을 겪게 됩니다. 저는 정말 마음에 본의 아니게 그냥 무심결에 저 나름대로 한 일인데 대단히 섭섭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섭섭해하는 경우가 많죠. 네. 이 얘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모르겠는데. <laughs> 이 이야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모르겠는데. 네. 네, 어디 가서 또 소문 내시려고. 네. 이 이야기를 들으실 때 누가 더 잘못했느냐 이건 따지지 말아주세요. 네. 이건 누가 더 잘못했냐 따지지 말아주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교구 목사로 영락교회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첫 해에 제가 교구 목사 오면 처음 온 목사님들은 교육을 받아요. 네. 담임 목사님께 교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해라, 저건 저렇게 해라 이제 교육을 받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역과 관련된 거예요. 이 구역에 있다가 멀리 이사를 가면 그 교구, 그 구역으로 칼같이 옮기라는 거예요. <laughs> 네. 교구 목사가 그거 잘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동네 살다가 딴 지역으로 이사 가면 교구를 칼같이 옮겨주고 구역도 그 동네 구역 거기 있게 하라. 심지어 자녀들조차도 세대가 분리돼 있어서 따로 살게 되면 그러면 네, 부모와 세대 교정을 분리해서 그 구역 그리고 그 교구로 반드시 옮겨놓으라는 거야. 이게 우리 영락교회 원칙이라는 겁니다. 자, 제가 그 이야기 듣고 그대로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처음 1년 동안은. 처음 1년 동안은 그렇게 하려고 네, 제가 원칙을 딱 세워놨습니다. 제가 원칙을 딱 세워놨습니다. 그렇게 하자. 배운 대로 그렇게 하자. 이렇게 이제 원칙을 딱 세워놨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네, 심방을 갔는데 그런 일이 딱 처음으로 맞닥뜨린 거예요. 구역장님께서 이제 구역에서 대심방을 받으시고 이제 다음 집으로 가야 되는데 그 다음 집이 본인의 자녀 집이었어요. 근데 그 본인의 자녀가 그 구역에 사는 게 아니라 네, 강 건너 멀리 사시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권사님, 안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제가 얘기를 했죠. 그 권사님이 마음이 상했을까요? 안 상했을까요? 상했죠? 네. 마음이 상했죠? 그 다음 주부터 권찰 공부를 안 나오시는 거예요. 교회 마당에서 지나가서 얼굴 마주칠 일이 있으면 제가 부탁드렸죠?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지 말아달라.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 때가 있는 겁니다. 내 본의는 그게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거죠. 아, 참 고통스러운 일은요. 그분의 화가 아직도 안 풀렸어요. 저 어언 6년 됐는데, 어언 6년 됐는데 그 권사님의 마음이 풀어지지 않았어요. 그게 제 마음의 짐입니다. 제 마음의 짐. 제 마음의 짐이죠. 용서와 회복, 관계 회복이 이루어져야 될 텐데 아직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네. 만약에 제가 전화를 해서 권사님 좀 만나주세요 라고 했을 때 그러죠 라고 하는 대답 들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이렇게 얼굴을 돌리시니까요. 그러니까 상처가 대단히 크신 겁니다. 상처가 대단히 크신 거고 저는 그것 때문에 이 마음에 고통이 있어요. 네, 마음의 고통이, 짐이 있죠. 절대로 누가 누가 잘못했다고 따질 일이 아닙니다. 절대로 누가 누가 잘못했다고 따질 일이 아닌데 그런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거죠. 자, 이제 오늘 준비한 본격적인 내용으로 돌아갈 텐데요. 지난 시간의 주제는 용서를 비는 게 사실은 어려운 일이다. 용서를 비는 게 어려운 일이다라는 것을 배웠죠? 그 다음에 진짜로 용서하고 용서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일은 더 어려운 일이다. 특히 사람들끼리.
하나님은 아낌없이 단번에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단번에 그 사랑을, 놀라운 사랑을, 이 세상에는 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겁니다. 이거는 차원이 보통 높은 게 아니에요. 이건 하늘 높이 있는 차원의 이야기예요. 제가 이 사랑이 얼마나 차원 높은 건지 제가 비교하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리스 비극 읽어보신 일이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그리스 사람들은요, 연극을 참 좋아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스 원형극장 아시죠? 네. 계곡이나 바위를 깎아서 삥 원형으로 둘러앉아서 이 공연을 관람할 수 있도록 만든 원형극장이 그리스 로마 문명 곳곳에 가면 다 있습니다. 그게 왜 그렇게 그 문화의 중심이었냐면 재미가 없는 인생에 유일한 재미거리가 있다면 다 같이 모여서 연극을 한 편 보는 것. 그래서 그리스에서는요, 날마다 원형극장에서 연극이 벌어졌어요. 연극이 벌어졌습니다. 그 수많은 연극 가운데, 수많은 비극 가운데 메데이아라는 비극이 있습니다. 메데이아 이야기 들어보신 분? 네, 아무도 없으시군요. 네, 오늘 수강료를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이 메데이아는 테베 왕국의 그 귀족의 딸이었습니다. 테베 왕국의 귀족의 딸이었는데요. 용모가 아름답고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할 만한 그런 위치에 있죠. 귀족의 딸. 그 얘기 뭘까요? 네. 외동딸, 귀족의 외동딸. 그 얘기는 네, 그 여자랑 결혼하면 네, 그 모든 영토를, 재산을 다 갖게 된다는 의미도 있죠. 그러니까 남자들이 얼마나 주목하겠어요. 근데 이 메데이아가 하필이면 배를 타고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뱃사람과 눈이 맞았어요. 여러분들이 부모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laughs> 말리겠죠? 네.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리겠죠? 네, 그랬습니다. 네. 메데이아 아버지 엄마가 결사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은 눈이 맞아서 서로 좋아 죽고 못 사는데 어떻게 합니까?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아버지 어머니는 절대로 그런 뜨내기 뱃사람은 내가 허용할 수 없다라고, 우리 한국 사람 같으면 내 이 눈에 흙이 들어와도 안 된다, 그렇게 얘기했겠죠. 그래서 이 16난 메데이아와 이 뱃사람이 어떻게 했을까요? 야반 도주를 했습니다.
멀리 멀리 고린도라는 도시로 도망을 갔어요. 지금 제가 나이가 이만쯤 되니까 뭐 사랑이 밥 먹여주냐? 왜 부모를 배반하고 멀리 도망가냐? 그냥 부모 말 듣지? 이렇게 얘기할 법한데 이팔 청춘들한테 그 말 안 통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진짜 다 아시죠? 네, 여기 연애한 분들은 예, <laughs> 아시고. 그래서 멀리 부모님 반대하는 부모님 그 모든 재산들 다 그냥 포기하고 이 고린도에 가서 신혼살림을 차리고 재미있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흘렀어요. 아이들도 셋을 낳았습니다. 잘 길렀어요. 그리고 이 남편도 처음에는 아주 말단 뱃사람이었지만 그 실력을 인정받아서 드디어 선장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됐죠? 네, 살만해졌어요. 네, 살만해졌습니다. 자, 그렇게 행복하게 잘 살면 될 텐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이 남편이 서로 사랑해서 죽고 못 살겠다던 이 남편이 살림살이도 늘어나고 선장도 되고 하니까 딴 생각이 났어요. 그 고린도의 왕, 그 고린도의 왕의 딸이 이 선장을 꼬신 거예요.